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10월 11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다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주 예수님께 형제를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일반적으로 3번을 용서하면 매우 큰 용서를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보다 더 많은 7번까지 용서하면 되느냐고 물었습니다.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매우 큰 용서를 제안한 것이었습니다. 사실 우리도 한 사람이 나에게 잘못했을 때 2번이나 3번까지는 꼭 참을 수 있지만 4번이나 5번이 되면 도저히 참지 못하고 폭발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서너 번 참으면 잘 참은 것이기에 7번을 용서해 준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을 제시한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주 예수님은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끝없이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형제라도 그가 잘못한 것에 대해 용서를 구하면 우리는 그를 용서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 예수님의 이 대답을 들으면서 과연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속에서 올라오게 됩니다. 어떻게 끝없이 용서할 수 있을까? 나는 도저히 그렇게 용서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 주 예수님께서 한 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 비유를 읽게 되면 도저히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은 마음이 다 사라져버리고 어떻게 하든지 용서해야 하겠다는 생각이 들게 될 것입니다. 한 임금이 있었습니다. 임금님에게 여러 종들이 있었는데 한 종이 임금님에게 10,000달란트의 빚을 졌습니다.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루 일당을 10만 원으로 계산했을 때 6조 원이라는 큰 돈을 빚진 것입니다. 임금님은 그 종에게 당장 빚을 갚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종에게는 돈이 없었습니다. 종은 주인에게 기다려달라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돈을 갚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임금님은 그 종과 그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빚을 갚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때 이 종이 엎드려 절하며 내게 참으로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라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자 임금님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면서 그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임금님이 그 종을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사실 이 종이 10,000달란트를 갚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가 평생을 갚아도 결코 갚을 수 없는 빚을 아무 조건 없이 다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이 종이 임금님의 앞에서 나와서 가다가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를 만났습니다. 100데나리온은 약 1,000만 원 정도입니다. 이 종은 자기에게 빚진 동료의 목을 잡고 빚을 갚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다 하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종은 그 동료가 용서를 구하지만 용서하지 않고 그 동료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 모습을 다른 동료들이 보고 임금님께 알렸습니다. 임금님이 그 종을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했습니다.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임금님은 그 종을 옥졸들에게 넘겨주어 빚을 다 갚게 하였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하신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 모든 죄를 다 용서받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는 나의 무엇으로도 다 갚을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마치 10,000달란트 탕감받은 종과 같은 용서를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나에게 잘못하고 찾아와 용서를 구하는 형제가 있다면 내가 하나님께 받은 용서를 생각해 보면서 그가 몇 번을 잘못하고 용서를 구하더라도 다 용서해 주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나는 다 용서받았지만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이 10,000달란트 탕감받은 종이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를 돌아봐야 합니다. 어떻게 10,000달란트를 용서받았는데 100데나리온을 용서하지 못하겠습니까? 진정 하나님의 완전한 용서를 경험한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용서를 경험한 사람은 용서하지 못하는 일이 없습니다. 만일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는 결코 용서를 받아보지 못한 사람입니다. 용서는 은혜를 나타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일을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모두 용서했습니까? 혹 용서치 못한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용서합시다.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들에게서 나타나게 됩니다. 용서하지 않는 사람에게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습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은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내 힘으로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잘 되지 않지만 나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